안녕하세요. 경희서당의 강경희입니다. 오늘은 뱀파라는 한자 들어간 한자들을 좀 모아서 공부해 볼까 합니다. 여러분, 뱀파 이런 한자 보셨나요? 뱀의 모양을 본뜬 한자에서 뱀파라고 하는데요. 하나씩 하나씩 어떤 자가 있는지 한번 같이 보시게요. 자, 뱀파라고도 하고 땅이름파라고도 하는 한자입니다. 그래서 얘가 들어가면 파 발음을 하는데요. 잡을파, 긁을파, 비파파, 파초파 이렇게 파파파 발음을 하고요. 또는 비파나무파, 아비파. 근데 여기서부터 이제 발음이 좀 바뀌어요. 살찔비, 술잔치, 치자나무, 치까지 해서 열자 한번 짧은 시간 안에 같이 외워보시죠. 자, 뱀파라고 하는 한자는 땅이름파라고도 하는 유래가 두 개 정도 나옵니다. 제 책을 보면 제가 564페이지에 정확하게 잘 정리해놨으니까 혹 경희서당 책 있으면 참고하시고요. 제가 책에는 뱀이 땅바닥에 바짝 엎드린 모양 이 이야기만 했는데, 또는 사람들이 뱀이 또아리를 틀고 있는 모양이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뱀이 또아리를 틀고 있는 모습이고 우리가 흔히 보는 뱀사자하고도 비슷하죠. 이 가운데가 없어지면 뱀사가 되지요. 그래서 조금 비교해서 제가 조금만 써보면, 우리가 보통 이렇게가 쓰면 우리 한글 리을처럼 생기면 몸기라고 하죠. 여기다가 조금만 올라오게 되면 이미 이라고 하죠. 그 다음 여기를 다 막아버리면 뱀사라고 하여. 그런데 이 뱀이 또아리를 틀고 있는 것을 더 정확하게 쓰면 이걸 지금 배우시는 뱀파라고 합니다. 그래서 모양을 좀 구분해서 볼 필요가 있습니다. 몸기에서 변형이 조금씩 돼서 몸기, 이미이, 뱀사, 뱀파 또는 땅이름 파라고 하는 거고요. 혼자 쓰는 경우는 보통 파촉이라고 해서 중국의 지명을 쓴다거나 구라파, 임파선 이렇게 발음 역할을 하는, 우리가 구라파라고 하는 것은 유럽을 뜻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유럽을 표현할 때라든지 임파선, 우리 신체 기관 임파선, 갑상선 할 때 그 임파선 할 때도 쓰는 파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쓰임이 좀 있는데 앞에 손수를 집어넣게 되고 뒤에 뱀파를 쓰게 되면 손으로 뱀을 잡아볼까? 여러분 손으로 뱀 잡을 수 있어요? 아우, 저는 정말 정말 싫은데요. 이렇게 뭔가를 내가 힘들게 확 잡았다는 뜻으로 파악이라는 말로 씁니다. 어떤 대상의 내용이나 본질을 파악하는 걸, 알아내는 걸, 이해하는 걸 파악이라고 합니다. 악자도 똑같이 손에 쥐어 있는 겁니다. 쥐다라는 뜻. 이 쥐 악자 같은 경우는 특히 악수할 때 악자예요. 그래서 파악은 내 손 안에 꽉 잡아서 내가 마음대로 어떤 의미나 내용을 다 이해했을 때 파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잡을 파는 앞에 손수자가 잡다라는 뜻을 더 도와주고 뒤에 있는 뱀파는 발음만 하는 걸로 보시면 돼요. 또 볼까요? 긁을파는 앞에 있는 한자가 손톱도예요. 너무 쉽죠? 손톱으로 긁는데 뱀에 물린 곳을 손으로 빡빡 긁었다. 이렇게 외우시면 좀 편하시겠죠? 근데 진짜 뱀에 물릴 때 손으로 긁으면 안 되는 거 아시죠? 막 독 퍼지니까 빨리 그 피가 통하지 않도록 날카로운 걸로 뱀 그 독을 좀 빼내고 빨리 응급실 가는 게 제일 좋습니다. 외우 좋게 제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파양이라고 해서 가려운 데를 긁을 때 가려울 양자를 쓰고요. 파충류라고 표현하죠. 우리가 뱀 종류들을 그럴 때도 이렇게 씁니다. 비파파는 악기 이름이에요. 옥이 굴러가는 소리처럼 아름다운 소리를 내는 현악기 비파인데요. 위에 있는 한자를 임금왕이 아니라 구수록 두 개가 있는 걸로 보시고 아래에 있는 건 발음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동양의 현악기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비파비와 같이 짝꿍이어서 비파비, 비파파. 위에 있는 건 다 옥 굴러가는 소리, 아주 아름다운 소리를 쓰고 아래 것들은 다 발음만 하시면 돼요. 파초파 한번 볼까요? 위에 풀초를 해서 땅에서 자라는 풀이에요. 그럼 파초풀이 뭐 하는 데 쓰느냐? 옛날 약재로 썼던 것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당연히 초차도 너무 쉽죠? 파초초. 하나 이러니까 이 뱀파자의 한자는 아래쪽은 다 발음 역할을 하고 위에는 뜻을 도와주는데 항상 부수는 뜻을 도와주니까 식물에 지칭하는 말이었네요. 비파나무파 보면 나무목이니까 이제 비파나무인데 이건 언제 쓰냐? 비파의 나무, 이 비파 열매를 또 약재로도 쓰고 악기로도 쓰거든요. 그래서 나무목, 땅에서 잘 자란 비파나무 이걸로 만들고 열매고 뭐 이런 약재로 쓰고 이랬겠지요. 너무 쉽죠? 아비파는 조금 중국말 같은데요. 위에 아버지 부자가 뜻을 주고 파자가 파가 돼서 우리가 보통 영어에서 파파라고 하죠. 그래서 아버지 호칭을 한자로도 이렇게 파파라고 합니다. 그래서 땅에서 일을 하고 계시는 아버지다. 이렇게 좀 하면 어떨까 싶어요. 또 뱀하고 관계되는데 아까 제가 땅이름 파라고도 했으니까. 살찔비 발음 바뀌어버렸습니다. 조심하셔야 되고요. 뒤에 있는 건 한자는 아까 이 몸기자에서 점점점 변하는 걸 제가 처음에 알려드렸잖아요. 그래서 몸이 뚱뚱해져서 몸기의 변형자로 봅니다. 뚱뚱한 사람의 모양을 써서 사람의 육체가 살이 쪘네, 몸기자가 이렇게 변했네로 해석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비만, 비옥, 비료. 참 우리가 관심 있는 단어가 이 비만이고 저 같은 경우도 살이 쪘다가 빠졌다가 먹으면 찌고 뭐 당연한 순리긴 한데요. 이게 살이 쪘을 때 몸기가 이렇게 변한다는 걸로 보는 게 좀 재밌죠.
그 다음 술잔치 한 1급자 정도 갔을 때 보는데 제가 빨간색으로 했듯이 원래 술잔치는 이렇게 씁니다. 근데 사람들이 쓸 때 아우 이 자를 잘 못 쓴 거예요. 이 아래에 있는 병구절자를. 그래서 이걸 붙여버린 거야. 그래서 사람들이 아이고 그냥 이것도 술잔이라고 하자라고 해서 술잔치 한자가 두 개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빨간색 이 자가 원자예요. 서 있는 사람을 그려서 사람인자의 변형자로 본대요. 서 있는 사람으로 보고 아래에 있는 건 무릎을 꿇는 사람을 봐서 서 있는 사람이 무릎 꿇고 있는 사람한테 술을 따라주는 거죠. 그러면 이 서 있는 사람은 윗사람이 되겠고 아래 무릎을 꿇은 사람은 아랫사람이 되겠죠. 그래서 술잔을 받는답니다. 잔에 술이 쏟아지듯이 유창하게 나오는 말을 앞뒤가 맞지 않는 말을 그냥 입에서 나오는 대로 하는 말을 우리가 치언이라고 한대요. 처음 들어보셨죠? 이 술에, 이렇게 술잔에 술을 따라주는 행위나 이런 것을 주는 행위는 상당히 좀 윗사람이 아랫사람한테 명령할 때 쓰는 단어들로 많이 써요. 뭔가를 이렇게 명령하거나 내가 널 믿는다 아니면 너와 나는 동지가 되었다 이런 걸로 좀 술로 많은 동급을 표현하는 한자인데요. 이 원래 이 자인데 이렇게 무릎을 꿇고 있는 사람이 맞아요. 그런데 모양이 좀 변했다는 거. 나무목을 쓰게 되면 치자나무 치자인데요. 치자 색깔 노란색 예쁘죠? 나무목에 술잔치가 발음만 하고요. 술잔으로 만든 제목, 네, 이 치자나무로 술잔을 만들었네 이렇게 좀 연상을 해보자고 하는 저의 의도였고요. 성질이 차고 이뇨제와 눈병 황달들 해열에 쓰고요. 물감 원료로 제일 많이 쓰죠. 치자 열매 갖다가 이렇게 하죠. 그래서 치자치, 얘 때문에 술잔치 때문에 발음이 또 치발음도 있구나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 오늘 배우신 한자 땅이름 파 들어간 파예요. 잡을파, 긁을파, 비파파, 파초파. 자, 그 다음 비파나무파, 아비파, 아비파, 살찔비, 술잔치, 치자나무치 이렇게 배우셨습니다. 뱀파 들어간 한자 간단하게 10개 배웠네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또 좋은 한자 영상으로 올게요. 감사합니다.